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안다면 아무도 평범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부디 친절하세요. 모든 사람이 힘든 싸움을 치르고 있으니까요. 어떤 사람에 대해 정말로 알고 싶다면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영화 원더에 나오는 대사라고 합니다. 각자의 삶의 무게를 지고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찬양이 성도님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길 소망하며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손에, 손에, 선물, 선물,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 할게. 하나님 보이신 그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Gina의 이 시간 너의 맘속에 였습니다. 어, 이 곡은 유튜브에 영상으로도 올라와 있는데요. 영상을 보시면 어린아이를 옆에 앉혀두고 노래하는 모습이 굉장히 평화롭고 아름다운 영상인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도 유튜브에서 이 시간 너의 맘속에를 검색해 보시면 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뭔가 마음의 평안함이 오지 않을까. 아이의 떠드는 목소리조차도 참 평화로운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선교에 대한 찬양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선교를 가는 이유와 목적, 그곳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땀과 노력, 헌신과 사랑도 있지만 결국엔 좋은 소식, 하나님의 복음과 그분의 사랑을 전하는 역할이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만 알기 아까운 이 복된 소식을 들고 가는 발걸음이 가볍고 기쁨에 넘치는 올 여름 고등부와 청년부의 여름 선교 사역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두 곡을 이어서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칠 텐데요. 먼저 들으실 곡은 디어 올마이티의 지구 끝까지와 브라운워십의 복음 들고 이어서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각자의 선교지로 향하시는 성도님들의 발걸음이 아름답고 기쁨이 넘치시길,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하며 모두 평안하세요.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걸음 참 아름답도다. 지구 끝까지 우리 좋은 소식을 함께 전하세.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걸음 참 아름답도다. 지구 끝까지 우리 좋은 소식을 함께 전하세. 기뻐 외치세, 함께 믿으세. 다 같이 소리쳐 찬송해. 영원하신 이름 기뻐 외치세, 함께 믿으세. 다 같이 소리쳐 찬송해. 영원하신 이름. 좋은 소식.
전하는 발걸음 참 아름답도다. 지구 끝까지 우리 좋은 소식을 함께 전하세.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걸음 참 아름답도다. 지구 끝까지 우리 좋은 소식을 함께 전하세. 함께 전하세. 함께 전하세. 함께 전하세.
우리의 따스한 온정으로 조각난 마음들의 행복을 잇대면, 그리고 두려움 밀쳐내는 신뢰와 서러움 뿌리치는 격려를 더한다면 이 땅에 꽃피는 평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늘 풍경 한 조각을 새겨낼 아름다운 여러분을 응원하며 부릅니다. 새 아침 새 내일을 열어갈 이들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진리로 진실을 밝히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아멘. 우리의 삶이 화해와 통일의 일꾼 되게 하사 북에서 남까지 행복의 잔치가 끊이지 않도록 하소서. 아멘. 예수를 따라 평화를 전하며, 네, 그렇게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거예요. 이제 이 희망을 가지고 같이 부르실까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모든 서러움과 차별과 압제와 폭력이 사라지기까지 평화로 다스리십니다. 네, 연주자들이 전하는 희년의 소식입니다. 이제 우리의 목소리를 모아 주께 부르십니다. 주님 다스리십니다. 풀 한 포기 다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낱낱이 세밀하게 다스려 주십니다. 이제 이 희년의 소식을 믿으신다면 우리의 노래가 들리는 곳마다 하늘 풍경 한 조각된 우리를 통해 행복의 잔치를 열어가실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드립시다. 할렐루야. 아멘.